안녕하세요. 드디어 사월 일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워터야 입니다. 아, 오늘 어제 제가 백팔십 개 받, 받아가지고 나와서 일찍 끝났잖아요. 진짜 거의 뭐 한 시 정도에 끝났는데, 그런데 끝나가지고 뭐 이것 정리하고 오늘 이 머리 이발도 하고, 뭐 이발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집에서 앞머리만 조금 다듬은 거고. 드디어 제가 한 달 만에 면도를 했는데, 야, 남들은 진짜 하루면 나는 그 양인데 진짜 한 달 동안 기르고 길러갖고 이렇게 한 번씩 면도하는 그 기분을 아세요? 얼마나 진짜 남자로서 <laughs> 수치스럽고 힘들고 정말 피곤하고, 아니 털이 안 나니까 이걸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뭘, 어? 털 나는 약을 발라갖고 기를 수도 없는 거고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하고 나서 그 피부 연고 있어요. 쇠도 오르지 말라고 하는 연고, 내가 매일 바르는 거. 또 그걸 발라야 돼요. 그거 안 바르면 또 막 두드러기 막 엄청 나오거든요. 제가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남자입니다. 피곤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어, 어저께는 종로 가서 약국 투어 좀 하고, 약국 가가지고 뭐 파스랑, 거기 종로가 좀 싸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면은 좀 그래도 이득이에요. 그래서 간 김에 좀 사고, 또 와이프랑 가서 이제 광장시장 가서, 광장시장 하면은 뭐 빈대떡이죠 뭐. 빈대떡이랑 그 뭐냐 고기 완자 해갖고 카스 한 병 시켜서 저는 그 반에 반잔, 딱 한 모금이죠. 반에 반잔 마시고 저희 와이프는 하나 마시고 그랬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 마시고, 어, 그리고 대학로까지 슬슬 이제 걸어왔다가 다시 버스 타고 왔습니다. 그랬는데도 집에 오니까 여섯 시가 안 됐더라고요. 아, 행복했어 어저께. 그래서 감기약 하나 먹고 일곱 시 저녁 먹고, 근데 좀 걸었더니 피곤하더라고요. 아니 일할 때는 그렇게 걸어 다니는데 왜 그 동네에서 데이트한다고 걸어 다니는 거 왜 이렇게 피곤해? <laughs> 그래서 그러고 바로 잤죠. 일곱 시에 잤는데, 아니 글쎄 진짜 푹 잤거든요. 막 완전히 진짜 대박 푹 잤는데 눈을 딱 떴는데 열 시 반인 거예요. 아, 그래갖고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제일 먼저 한 게 밥 뚜껑 열었어요. 저는 진짜 밥을 좋아해갖고 먹는 거에 거의 환장한 놈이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밥 뚜껑 열고 냉장고에서 비엔나 소세지 꺼내가지고 렌즈에 돌려가지고 밥에다가 깍두기에다 비엔나 소세지 해가지고선 왕창 먹고, 그리고 한 열두 시까지 유튜브 보면서 밥 먹고 천천히 밥 먹고 쉬다가 다시 잤습니다. 아, 진짜. 근데 그럴 수, 그, 어제, 그러니까 저는 휴무가 별로 따로 필요가 없어요. 뭐, 쉬, 하루 종일 쉬시면은 오히려 막 좀 쑤시고 몸이 더 아프고 막 그래요. 근데 모르겠어요. 이건 뭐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근데 저는 이 회복이 그냥 더 좋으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컨디션 만빵입니다. 근데 오늘 또 개수가 많지가 않아요. 오늘 요새 조금 줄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백오십 개. 예상 시간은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그 정도 봅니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빼는 게 뭐냐면은 아파트 가잖아요. 그 아파트가 제가 가는 지역의 아파트는 다섯 개가 나오든 뭐 열 개가 나오든 무조건 기본 한 시간은 걸려요. 근데 진짜 그 여-, 아파트가 단지가 여섯, 여섯 개의 브랜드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개가 겉배를 해야 돼요. 끌차 끌고 다 가가지고 가는 겉배. 근데 세 동에 만약에 다섯 개라도 한 개, 한 개, 한 개가 걸렸다. 그러면 뭐 그냥 기본 한 시간이에요. 환장합니다 아주. 근데 또 정문에서 제일 먼 끝에 동에 걸렸다. 그럼 더 피곤해. 씨, 막 진짜 매직으로 막 쓰고 싶어. 막 시키지 말라고. 그냥 정수기로 하, 먹으라고. 아파트 좋은 고급 아파트 살면서 왜, 어? 피곤하게 이거, 어? 아니면 경비한테 얘기 이거 해가지고 물은 좀, 어? 앞 진입 좀 하게 해주든가. 완전 피곤하죠, 이, 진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백오십 개인데, 아, 갑자기 한 일월 달 좀 생각나네요. 처음에, 처음에는 뭐 구십 개, 칠십 개, 백 개 이렇게 가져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한 백칠십 개를 주더라고요. 그래갖고 백칠십 개 하고 다음날 갑자기 이백 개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 이백 개 받고 그날 집에 아침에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아니, 다 여섯 시에 싣고 나와서 집에 열한 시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때는 구역이 저기 종로, 사직동, 효자동, 아 이렇게 동으로 얘기하면 모르실라나? 우리나라 그 서울 지역에서 진짜 뭐 용산의 그 후암동, 그 그리고 시청 만수동, 만리동, 하여튼 그런 급이죠. 저기 어디야, 대학로 그 뒤에 창신동, 장위동, 뭐 거의 뭐 높다고 한다 한, 하는 데는 다 끝판왕들. 진짜 안 가보신 분들은 말을 하지 말아요. 진짜로 어마어마해요. 평지 다니시는 분들은 진짜 소장님한테 감사하세요. 진짜. 와. 진짜 그 열한 시에 들어가고 아무튼 뭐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은 이제 제가 자처해서 가죠. 왜냐면 저는 재밌거든요. 그게. 내가 이 메이플이란 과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동산하고 거의 급급으로 좋아하는데 하나 싸왔어요. 배고파갖고 하루 종일 먹어요 진짜. 그냥 도시락 가방에 엄청 싸갖고 다니면서 먹어. 그렇게 먹어도 맨날 배가 고파. 두 시간 지나면 배고파. 두 시간 지나면 배고파. 아직 젊, 젊은가 봐요. 네? 내 몸 안에는 아직 고등학생의 피가 흐르고 있나 봐. 하긴 뭐 정신연령은 아직 애긴데 뭐. 아, 부끄럽습니다. 근데 진짜 그래, 그, 그렇게 하던 때가 있었는데, 아, 이제는 그냥 깔끔하죠 뭐. 근데 예전에 어떤 선배가 나한테 얘기를 해준 게, 너 나중에는 이제 그 앱에 보이는 점만 보고 갈 거다. 지금은 지도 직원 보고 막 하는데 이제 자기 구역 생기고 그 구역에 있으면 그 점을 보면 다 보인다고. 그래서 처음에 속으로 이 뭔 개소리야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막 그랬는데 사실이었어요. 저는 이제 거의 제가 가는 구역은 점만 보고 갑니다. 남의 구역은 그렇게 못 가는데 제 구역은 뭐 정해져 있으니까. 그리고 요새 제가 조장한테 이제 잘 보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저보다 네 살 어린데, 걔는 마흔한 살인데, 근데 뭐 책임감은 있어요. 보면은 약간 근데 이제 뭐라 그럴까, 고집이 좀 세죠. 그래서 맞서면 싸움만 나고, 그리고 뭐 사실 제가 네 살이나 많은 입장에서 싸우면 제가 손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적당히 제가 받을 거 받고 얻을 거 얻었으니까 그냥 이제 웬만하면 조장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근데 또 이제 제가 고분고분 말 잘 듣고 잘 하니까 그냥 잘 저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저기 갑자기 그냥 달리고 있는데 물차는 제대로 쓰지도 않는데 저렇게 막 끼어들어. 아, 참. 어디까지 얘기했지? 까먹었네, 이씨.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원래는 석관동, 장위동, 뭐 이렇게 월계동 이렇게 했, 했었는데 그 석관동에서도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나누면은 오른쪽은 장위동 쪽하고 이제 붙어 있어서 할만하거든요. 그리고 뭐 다니기도 뭐 좋고, 그래서 제가 좀 은근히 아, 여기는 그냥 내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저께 뜬금없이 전화 오더니 이제 제 거 이렇게 라우터라 그러죠. 보더니 아, 그렇게 조정을 해주더라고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고정 라우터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 석관동이라는 데가 처음에 이제 신규자가 들어와서 하기에는 사실 약간 버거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상월고까지 올라왔다가 가려면 시간도 좀 걸리고, 그래서 아마 많이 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걸 다 취했습니다. 아, 근데 사실 근데 이제는 장위동 아파트만 좀 어떻게 정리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아파트가 너무 싫거든요. 기다리는 시간도 많고 힘들고, 그 기다리는 시간에 내가 너무 피곤해서 짜증이 막 너무 막 올라옵니다. 그래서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뭐 가져갈 사람이 없네요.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어떻게든지 정리하고 싶은데 아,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물건도 이제 깔끔하게 싣고, 아, 이제 실수도 진짜 많이, 물건 실으면서 실수도 진짜 많이 줄었어요. 전에 며칠, 한 한 달 전에 엄청 혼났거든요, 한번. 전체 팀장한테. 아, 그 형님 나 나이 마흔다섯인 거 모르는가 봐. 어, 자꾸 막 반말하면서 막, 아, 욕하는데, 욕은 안 하고 막 그냥 반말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부글부글 끓어올르는데 그냥 참았습니다. 아, 씨, 나랑 내가, 내가 봤을 때는 몇 살 차이 나지도 않는데, 아, 이 진짜, 씨. 아, 씨. 열받네, 갑자기 또 생각하니까.
아니, 나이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처음에는 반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자꾸 반말하는 사람이 있어, 진짜. 어? 좀 어려 보인다고, 뭐, 어? 자기보다 어려, 어려 보인다. 내가 어려 보인다는 게 아니라 자기보다 어려 보인다고. 아, 물어보든가 그러면, 야, 내가 형이 너 몇 살이냐? 어? 아이, 그럼 내가 뭐, 어? 몇 살 많으니까 그냥 내가 말 편하게 할게. 그러고, 어, 그렇게 해갖고서 하면 되지. 그것도 아니고. 뭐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뭐 말긴 했는데, 그래도 가끔 열받을 때가 있어요. 그 진짜 나보다 어려 보이는 상대방도 근데 약간 저를 보면서 애매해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지금 나 자기보다 뭐 그래봐야 뭐 지가 서른 몇 살이면은 뭐, 어? 씨. 아니 나보다 어리겠지. 그래서 그래 뭐 그래봐야 한두 살인데 그 반말하면 안 되지. 싸가지 없는 새끼. 딱 진짜 혼나야 돼. 진짜 혼내주고 싶지만 참습니다 제가. 으. 그죠? 사실 싸움도 잘 못해요. <laughs> 아, 근데 머리가 앞머리를 너무 호섭이같이 잘라놨어. 호섭이 알아요? 앞머리가 호섭이가 돼버렸어. 이씨. 이 비밀인데 이 앞머리, 앞머리만 잘랐거든요. 근데 내가 집에서 그냥 가위로 자른 거라서 그래. 나는 몸에 모든 털이 잘 안, 안, 안 자라요. 머리도 진짜 오래 길러야지 자-, 나고. 그게 가만 생각해보면 결이 약해서 그런 거 아닐까. 되게 얇거든요, 머리, 머리가. 진짜 얇아요, 머리가. 무슨 가는 실 같아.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근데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어요. 아니 남들은 좀 구-, 모발도 굵고 막 그런데 저희 와이프 그 머리카락 한 개가 조금 뻥 조금 보태서 제 거 한 열 개 합치면은 와이, 와이프 한 개예요, 한 개. 와이프는 막 진짜 막 이래요. 나 진짜 머리 감고 나서 그 머리털 빠지는 거 보면은 걱정돼갖고 야, 너 탈모 왔냐? 막 이런다니까 내가 진짜 걱정돼가지고. 근데 아니야. 그렇게 빠지는데도 머리가 막 엄청 풍성해요. 근데 우리 와이프 요새 나이, 나이 먹으면서 이제 머리 막 흰털 나고 그래서 마음이 짠해요. 아, 하긴 뭐 저도 이 턱수염에 내가 진짜 깜짝 놀란 게 턱수염 사이사이에 흰털이 한 두 개 정도 났더라고요. 나는 흰털 처음 봤어요, 진짜. 아, 나 원래 흰털도 안 났는데 늙었나봐. 아, 점점 힘 빠지고 있다. 어떡하지? 아, 오늘 날씨 좋아서 진짜 일할 맛 나네요. 아, 나 진짜, 나 정말 내가 십억 모아가지고 저기 따뜻한 베트남이나 뭐 어디 저 필리핀 막 이런 데 이사가 진짜 가서 그런 데서 살고 싶어요. 아, 너무 힘, 너무 추운 거 너무 싫어 진짜.
아, 아, 씨. 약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그 다른 팀 보니까 좀 신규자들도 뭐 조금씩 들어오고 막 그런 것 같던데, 뭐 이 영상 보시면서 혹시 그 좀 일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그냥 용기 내서 댓글 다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뭐 어려운 거 없는데. 그냥 진짜 그 근데 이제 저는 쿠팡 쪽만 이제 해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아, 다른 데는 제가 할 수가 없고요. 그런데 음, 소개서로 통해서 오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나 진짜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저는 그냥 잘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놓으시면 제가 용기를 내야 돼요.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보다 무조건 부딪혀야지. 아씨, 이까짓 거 못하겠나? 그런 마인드로 해야 돼요. 그리고 처음에 아, 노가다 해, 노가다 가도 일용직 나가도 가서 그 안전봉 있죠. 안전봉 들고 가서 교통정리하는 거 해도 집에 가면은 팔 아파요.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 안전봉 해보신 분 계실까? 진짜 그래요. 처음에는 가면은 뭐 그런 건 노인네들 시키지만 그런 거 하죠. 뭐 무슨 뭐 포대기 뭐 자부 한다고 해도 뭐 이렇게 쓰레기 줍잖아요. 그래도 팔 아프고 다리 아파요. 그러니까 뭐 아픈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면 일 못합니다. 그리고 뭐 허리가 안 좋아, 뭐 목이 안 좋아, 그럼 여기 와서 그냥 고치세요, 차라리. 예? 좋은 자세로 열심히 해갖고 그냥 고치시면 돼. 고치시면 고치시면 다 할 수 있어요. 아, 큰일 났다. 머리가 갑, 머리가 그냥 꽁이 돼버렸어. 아, 웃기네. 무슨 인형, 그 못난이 인형 같냐, 그 뚜껑 달린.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전 그 알려드릴 테니까 용기를 내서 딱 한번 해보세요. 도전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 우리 팀 막내 스물일곱 살인데 기특해 죽겠어요. 그래도 아 며칠하고 안 할 것 같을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하는 거 보고 멋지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런 친구도 그 나이에 이제 시작을 해갖고 지금, 지금 스물일곱이면 도대체 저랑 몇 살 차이입니까? 나랑 열여덟 살 차이인가? 와, 걔는 저보다 그러면 거의, 응? 십팔 년을 빠른 건데 음, 엄청난 거죠. 빨리 자리 잡아서 장가 가고 돈 벌고 하면 뭐 어우. 제 나이 되면 걔는 분명히 이제 벤츠 타고 다닙니다. 진짜. 아, 나도 그냥 씨, 어렸을 때 뻘짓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그냥, 어? 노가다나 할걸. 차라리 그게 난 거예요. 노가다를 무시해서가 아니고 정말로. 아, 노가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분들 존경합니다, 진짜. 그런 분들한테 아, 이거 이렇게 힘든 거 뭐 어떻게 하셨어요? 뭐 그러면 안 돼, 진짜. 진짜. 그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그게 진짜 욕이, 욕일 수도 있어요. 우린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드디어, 드디어 여름이 오기 시작합니다. 물량도 많아지겠죠? 진짜 씨, 열심히 해갖고 삼 년 안에 빚 다 갚고 오십 살 전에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는 모습 꼭 보여드릴게요. 다시 모든 걸 돌려놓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 날까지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이 배송 같이 하시는 분들 으쌰으쌰 해서 힘내시고 안전운행 하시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소통하면서 지내자고요. 나는 그냥 뭘 알려드리고 가르쳐주고 뭐 그런 거보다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 고, 제 고민도 얘기할 테니까 여러분 고민도 그냥 얘기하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같이 얘기하면 되잖아. 그러면 또 내가 그 다음날 그거 가지고 얘기하고 그렇게 하면 되죠. 아, 이거 이건 이건데, 아, 이거는 뭐 이렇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뭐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다음날 영상으로 대답하면 되잖아요. 뭐 댓글도 달겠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 보면은 또 하나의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더 얘기가 되지 않을까. 굳이 내가 이거에 어떤 주제를 정해서 이야기를 계속 하려고 하다 보면 그것도 스트레스잖아요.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일을 할 때는 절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 그게 일 번이에요, 진짜. 뭐든지 긍정적인 마인드. 내가 만약에 저 집을 가야 되는데 저 집이 아주 더러워. 아주 막 구조도 지랄이야. 그래도 그냥 어차피 웃으면서 가야 돼. 왜냐? 어차피 가야 되거든. 뭐 그거 뭐 미배송 칠 거야, 아니면 뭐 취소시킬 거야, 뭐 할 거야. 어쨌든 갖다 줘야 되잖아. 그러면 그냥 기분 좋게 가자. 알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짜증내시는 분들은 한번 제가 이 방법을 추천해 드려요. 그렇게 가자. 어차피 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아, 벌써 또 이십, 아, 요새 시간이 조금 한 이십 분씩 느니까 한 이십 분이면 되죠? 뭐 더 해야 되나? 아유, 근데 너무 길면 또 재미없어. 다른 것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이십 분 내로 이제 정리할 테니까, 어, 어저께 영진님이, 영진님이 시간이 길어져서 아, 좋다고 했는데 제가 헛소리를 달았죠. <laughs> 그냥 냅뒀어요. 그냥 웃겨서. 어쨌든 점점 점점 길게 그리고 재밌게, 제가 뭐 그렇게 뭐 말을 재밌게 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진실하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뭐 거짓 없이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할 테니까 이야기하고 잘 봐주시고 매일 들어와서 매일 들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배송하시는 분들 정말 몸 조심하시고 안전운행하시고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좋은 영상 많이 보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만 가겠습니다. 워터야, 배송지 다 왔어.